저는 오늘 이제 베네치아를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안내드리고 싶습니다. 바로 수상버스 17번을 타는 방법인데요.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까요? 일단은 현재 제가 서 있는 이 위치가 피아짤레 로마, 로마 광장이라 부르고요. 제 뒤로 보이는 저 큰 다리 건너가면 베네치아 산타루치아 기차역이 있는 곳입니다. 기차역에서 도보 5분 거리, 여기가 자동차가 들어올 수 있는 마지막 정류장이죠. 자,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보시면 People Mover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저거를 타고 일단 두 정거장을 건너갈 예정이에요. 건너가서 이제 17번 배를 타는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지금 저희가 탈 People Mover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금 이거는 피아짤레 로마 광장에서 크루즈 선착장, 그리고 우리가 지금 탈 트론게토까지 이어주는 두 정거장만 이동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. 여러분이 24시간 교통권을 갖고 계시다면 그냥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. 같은 교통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여기 여름철 시간과 겨울철 시간이 있으니까요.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여름철이기 때문에 아침 7시 10분부터 22시 50분까지, 그리고 오늘은 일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표대로 움직일 예정입니다. 금방 또 한 대가 올 예정이니까요. 이거는 운전하시는 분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무인으로 운행됩니다. 그래서 잠깐 여기서 5분만 기다렸다가 다음 거 타고 저희가 두 정거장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탈 People Mover가 오고 있습니다. 탑승만 하면 한 정거장 이동하는데 거의 1분이면 되기 때문에 두 정거장이면 2, 3분, 예, 요것만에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다가오는 이거 People Mover를 타고 두 정거장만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네요. 그죠? 저희는 이제 그 크루즈 선착장을 지나서 지금 어디 가는 중이냐면 트론게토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에어컨도 나오고 굉장히 시원하네요. 이렇게 내려서 저와 함께 이제 걸어서 한 5분 정도만 이동하면 17번 수상버스를 탈 수 있는 선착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수상버스 시간표 자체가 배차 간격이 그렇게 짧진 않으니까요. 시간표 잘 확인하고 움직이도록 할게요. 저희는 현재 3시 50분 수상버스 타려고 하거든요. 한번 가볼까요?
트론게토다.
저는 지금 트론게토 정류장에 내렸습니다. 저기 뒤에 보이시는 게 그 피플 무버 정류장이고요. 여기 공간 자체가 플릭스 버스를 비롯해서 아울렛 가는 노벤타 아울렛이죠. 예, 그 버스를 탈 수 있는 정류장입니다. 저희는 어디로 이동할 거냐면 이쪽 방향으로 직진만 하시면 되거든요. 좀 빠른 걸음으로는 3분, 천천히 걸어가면 5분이니까요. 쭉 걸어가서 17번을 타도록 할게요. 가볼까요? 여기 아닙니다.
네.
우리는 저기로 갈 거예요. 저기 보이세요? 자동차 나오는데 저쪽으로 갈게요.
네. 와, 그래도 정말 멋있네요.
네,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. 직진. 17번 타러 갈게요.
네.
17번. 제 뒤로 보이는 이 배에 저희가 탑승할 거고요. 리도는 우리로 치면 제주도 우도 같은 섬이기 때문에 차량을 실어서 갈 수가 있습니다. 저기 우리는 버스 탈 때 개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기 저쪽 편에 앉아 계신 분 보이시죠? 휠체어 있는 쪽? 저기에 그 티켓 할 수 있는 개찰기가 있으니까요. 거기서 꼭 태그하시고 탑승하도록 할게요. 이제 차 다 빠져나오면 저희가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보시면 그 리도에 갈 수 있는 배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좀 사이즈가 작은 배고요. 좀 더 큰 배는 한 층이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저희가 돌아올 때는 어떤 배를 탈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이 배만 하더라도 보시다시피 높이가 꽤 올라와 있기 때문에 주변 전경이 다 보이거든요. 바람도 잘 불어요. 그죠?
네, 너무 시원하네요.
<laughs> 아, 이거 타면 이 여름에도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베네치아를 한번 스케치할 수 있는 좋은 버스입니다. 17번 수상버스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크루즈 선착장입니다. 크루즈 선착장.
배가 진짜 크다. 이것이 버스야.
버스.